고린도후서 11장 2절부터 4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러나 나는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아멘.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열심을 품고 열심을 내고 있다. 그가 그렇게 열심을 내서 하고자 하는 일이 뭐냐 하면 한 사람 한 사람을 정결한 처녀로, 순결한 처녀로, 거룩한 처녀로 그리스도께 바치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랬습니다. 중매한다고 그랬는데 원어로 보면은 약혼시키다, 결혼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스도와 약혼시키려고 자기는 모든 목적을 거기에 두고 애쓰고 있다는 거죠. 바울이 열심 내는 목적은 하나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리스도와 결혼하게 하려고, 그리스도와 약혼하게 하려고 중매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자기의 열심 내는 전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좀 우려되는 일이 있다. 나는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리스도의 정말 사랑받는 그런 정결한 처녀로 연결을 해드려서 예수님과 함께 정말 살아가도록 그렇게 하고 싶은데 나는 그게 전부의 목적인데 그런데 우려되는 게 좀 있다. 무슨 우려가 있느냐 하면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그랬습니다. 뱀이 그의 간계로 하와를 미혹했던 것처럼, 간계라는 말은 교활, 간교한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뱀 그랬죠. 뱀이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그랬는데 이 뱀이 뭐냐? 뱀. 여기서 왜 뱀이라고 그랬냐 하면 요한계시록 12장 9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또 요한계시록 20장 2절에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이 뱀은 옛뱀이라고 그랬습니다. 옛뱀.
창세기 3장을 말씀합니다. 창세기 3장 때 하와에게 와서 유혹했던 그 뱀, 그 뱀을 말한다. 그런데 그 뱀의 다른 이름은 뭐냐 하면 마귀요 사탄, 온 천하를 꾀는 자. 이 뱀은 사탄입니다. 마귀. 처음에 에덴 동산을 찾아와서 하와를 넘어뜨렸던 그 뱀은 사탄입니다. 그러니까 옛날 하와를 유혹해서 넘어뜨렸었는데, 그런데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두렵다. 뱀이 옛날 그 창세기 3장의 옛날 그 뱀이 하와를 유혹해가지고 넘어뜨렸었는데 그 정결한 처녀로 그리스도와 연결을 해줘서 중매를 해줬더니 끝까지 가야 좋은 건데 중간에 그리스도를 향하는 그 순결한 마음이 사라져버리고 그 거리가 생겨버리고 부패해져서 떠나버린, 그리스도와 상관없는 사람이 되는, 한때는 신부였는데 더 이상은 신부가 아닌 그런 자리로 추락하게 된 일이 있을까 두렵다. 하와는 원래 하나님이 보장하신 모든 은혜를 다 누리고 살도록 보장된 위치였습니다. 그러나 뱀의 관계, 사탄의 관계에 빠져서 그 축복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것처럼 그리스도와 중매를 해줘서 결혼하게 해줘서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살도록 해주려고 중매를 해줬는데, 그런데 역시 그 뱀이, 그 간교한 사탄이 와서 유혹을 해가지고 넘어가서 그리스도를 향한 그 진실한 마음에서 떠나가지고 부패될까 두렵다. 아니 그런 일을 왜 두려워할까? 두려워하는 이유가 있겠죠. 4절에 보니까 만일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지금까지 알려주지 않았던 다른 예수를 말해주든지, 아니면 지금까지 받지 않았던 다른 영을 받게 해주든지, 아니면 지금까지 받아들이지 않았던 다른 복음을 받아들이라고 하면 관대하게 잘도 용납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미 바울 시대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정통한 복음을 가지고 가면 좋겠는데 거기서 벗어나서 다른 복음, 다른 예수, 다른 영을 받아들이고는 곁길로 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그 당시에도 있었다는 겁니다. 이건 정말 창세기 3장 이후로 모든 시대마다 있어 왔던 그런 일들입니다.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와 신랑 신부 관계로 그렇게 결혼한 사이로 살아가야 됩니다. 끝까지 가야 되죠. 그런데 정말 세상에서는 어떻게 될지 몰라도 그리스도와 나와의 관계는 신랑 신부의 관계로 끝까지 가야 되는데 끝까지 못 가는 경우가 있더라.
뱀의 간계로, 사탄의 간계로 넘어가가지고 정결한 그리스도의 신부로 살지 못하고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희미해져 버리고 떠나는 관계가 되는 경우가 많더라. 왜 그렇게 그런 엉뚱한 복음을, 엉뚱한 예수를, 엉뚱한 영을 왜 받아들이느냐. 이걸 안타까워서 지금 하는 말입니다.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7절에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가 다른 복음을 경계해야 된다는 겁니다. 다른 복음을 경계해야 된다. 다른 복음은 있을 수가 없는데 다른 복음을 가져오기 때문에 사탄이 모든 이단들이 경계해야 될 대상입니다만은 대부분의 이단들은 자기 정체를 밝히고 옵니다. 왕국회관에서 왔다든지 여호와의 증인이라든지 밝히고 와요. 하나님의 교회에서 왔다든지 안식일 교회에서 왔다든지 밝히고 와요. 대부분의 이단들은 다 자기 정체를 밝히고 옵니다. 그런데 신천지가 접근하는 방식은, 오늘은 신천지를 좀 얘기하려고 합니다. 신천지가 어떻게 접근해 오는지. 신천지가 접근하는 방식은 예측 불허예요. 정체를 안 밝히고 옵니다. 숨기고 옵니다. 왜 신천지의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빠지는가 하면 예측 불허의 방법으로 오는데 교회에서 예측 불허의 방법으로 온다는 사실을 말을 안 해줘서 그래. 신천지 조심하십시오. 거기 빠지면 큰일 납니다. 이 정도 말을 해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어떻게 오는 걸 가르쳐줘야죠. 그러니까 어떻게 오는지를 가르쳐줘야 아, 이거 신천지일 가능성이 있겠구나. 그러고 이제 받아들일 텐데 그런 건 하나도 안 가르쳐주고 신천지 조심하세요. 이렇게만 해버리니까 안 되는 거예요. 다들 신천지 경계하려고 하죠. 그런데 정체를 안 밝히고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오늘도 넘어갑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한동안 신천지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가졌었습니다. 그래서 잘 알지만 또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또 새로 정립하는 차원에서 한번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설문지를 가지고 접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슨 무슨 기관에서 나왔는데요. 설문조사 좀 하려고요. 좀 해주세요 하는데 설문조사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교회 아니면 신천지입니다.
내용은 별의별 것이 다 있어요. 그런데 그 내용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뭐 이 사람이 뭐 어디에다 동그라미를 했든 어디에다 체크를 했든 이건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뭐냐면 전화번호. 전화번호 하나 받기 위해서 설문지를 장황하게 만들어갖고 온 거예요. 필요한 건 전화번호입니다. 전화번호 써먹을 때가 있거든요. 그거 가지고 장난을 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설문지 가지고 오면 이거 하나님의 교회 아니면 신천지일 가능성이 있다. 설문조사 안 해줘도 됩니다. 굳이 해주려면 다른 건 다 하는데 전화번호를 안 써도 됩니다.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건 전화번호예요. 또 전철이나 버스에서 성경 말씀을 보고 있든지 신앙서적을 보고 있으면 말을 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신천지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신천지 사람들은 아침 9시에 자기네 모임에 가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11시에는 자기 스스로 파송을 합니다. 나는 원종도에 있는 그 4층 은혜교회를 한번 가봐야지. <laughs> 이런 식으로 자기 마음대로 정하고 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대부분의 교회는 11시에 예배를 드린다는 게 공식이에요. 그러니까 오전 9시에 자기네들 모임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끝날 때는 파송이에요. 파송식. 그래서 기존 교회로 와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은혜교회에 들어오려고 하면 그냥 들어오면 좀 접근이 요즘은 많이 경계를 하잖아요. 안 되니까 뭐 근처에 이사를 왔다든지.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어디 사는지를 정확하게 잘 안 가르쳐줘요. 어디서 살다 오셨냐 그러면 떳떳하잖아요. 뭐 서울의 응암동에서 잘 왔다든지 그러면 되는데 뭐 서울 쪽에서 살다 왔다든지 막연하게 얘기를 하고 좀 흐르는 경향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사를 왔는데 교회를 좀 알아보고 있다. 나 좀 잡아당겨라 이거죠. 그냥 교회 어디 좀 들어가야 되니까 좀 잡아당겨라. 그래서 교회 알아보고 있다. 그런 말을 합니다. 이 사람들이 연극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연극을 정말 다 속아 넘어가도록 연극을 합니다. 몇 날 며칠을 머리를 맞대고 연구를 해가지고 연극을 합니다. 팀을 짜서. 그래서 뭐 길 가다가 아는 사람을 몇 년 만에 만났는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 각본이 다 나와 있어요. 그런데 당하는 사람은 오랜만에 만난 친구일 뿐이에요. 그런데 그냥 각본이 다 짜져 있어가지고 나도 모르게 거기 말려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극을 굉장히 잘한다. 그리고 이제 은혜교회 들어오는 걸 이제 성공을 했다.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게 됐다. 그러면 어떻게 하게 되냐면은 여기 들어와서 티를 내지 말아야 돼요. 뭐 신천지에서 왔는지 뭐 어디서 왔는지 그걸 종잡을 수 없도록 자기 뒷배경이 드러나지 않도록 숨겨야 됩니다. 그리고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살핍니다. 어떻게 사는지, 또 전화번호가 뭔지, 성격이 어떤지, 뭐 이런 걸 다 일일이 개인적으로 조사를 합니다. 심지어는 새벽 기도를 하는 것 같으면 뒤에 와 앉아가지고 뭔 기도를 하나 들어봐가지고 그걸 메모합니다. 이 사람은 아무 작업도 안 해요. 그러니까 이게 요즘 신천지에서 말하는 교육 방법입니다. 그런데 성질 급한 사람은 자기가 작업해요. 자기 공을 세우려고. 자기는 정말 표현을 하지 말고 다 숨겼다가 다른 사람 줘서 다른 사람이 작업을 하도록 해줘야 되는데 성질 급한 사람은 자기가 작업을 해버려요. 그러다 다 걸리죠. 그렇게 정말 하는데 어떻게 당하느냐 하면 어떤 사람이 어느 날 교통사고가 났어요. 그러면 여기에 와 있던 어떤 그 신천지에 속한 사람이 자기 멤버 한 사람한테 소스를 줍니다. 아무개가 교통사고 났다. 적기다. 전화해라. 그러면 전화를 하는 거죠. 전화를 하는데 혹시 아무개 집사님 아니십니까? 맞다고. 어떻게 전화를 하셨냐고 그러면 제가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가르쳐줘서 이 번호도 알게 됐고 이름도 알게 됐다고. 당신 지금 혹시 교통사고 내지 않았냐고. 이거 어떻게 알았냐고. 하나님 알게 해주셨다고. 내가 당신 좀 만나고 싶다고. 그렇게 해서 만납니다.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이 다 뭐 환상을 봤다느니 나는 예언 사역자다느니 뭐 이러면서 연구를 다 해가지고 오기 때문에 당하는 사람은 그냥 당하니까 이런 정보가 없으면 그냥 당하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신령하게 보이고 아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 그러면 조사한 걸 다 줬기 때문에 그렇게 연극을 합니다. 별 거짓말도 다 하고 연극을 하는데 양심의 거리낌은 하나도 없습니다. 거짓말을 거짓말을 그렇게 잘하는 사람들이 신천지입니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이런 접근 방법을 알기만 하면 능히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혀 모르는 사람이 뭐 예언을 한다느니 환상을 봤다느니 꿈에 봤다느니 이러면 이건 수상한 겁니다. 그때는 마음에 이거 신천지일 가능성이 있다 이러고 들으면 됩니다. 누군가가 내 정보를 줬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길 가다가도 그럴 수 있어요. 길 가다가도 어느 날 벤치 앉아서 잠깐 쉬는데 낯선 사람이 오다가 갑자기 내가 지나가다가 하나님 사인을 줘서 내가 말하는 건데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예측을 불허하는 그런 방법으로 접근을 한다는 거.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으면 쉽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몰아가려는 게 어디로 몰아가냐면 이겁니다. 그래서 낯선 사람을 만났을 때는 내 형편이나 내 가족사를 말할 때 좋은 것만 말하는 게 좋아요. 남편 어떠냐? 우리 남편 너무 잘 나가요. 하나님 은혜 너무 감사해요. 그럼 믿음이잖아요. 믿음의 고백이잖아요. 자녀들 어떠냐 그러면 야, 자녀들 하나님 축복해 주셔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하나님 은혜 너무 감사해요. 그렇게 해야지. 아들은 이렇고 저렇고 딸은 저렇고 저렇고 불평불만을 해놓으면 그게 다 돌아서 돌아갈 때는 그 문제를 가지고 접근합니다. 당신 가정이 왜 이렇게 어려운지 아냐? 왜 그래요? 당신이 다 좋은데 하나님 말씀을 몰라서 그래요. 말씀 공부해야 되거든. 내가 잘 아는 선교사님 한 분이 말씀을 기가 막히게 가르쳐주는 분이 있는데 내가 연결해 주겠다고. 결국 말씀으로 연결이 됩니다. 말씀 공부합시다. 말씀 잘 가르쳐주는 전도사님이 있습니다. 갑시다. 같이 공부합시다. 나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 같이 갑시다. 결국 말씀이 당신의 말씀이 부족하다. 말씀 공부하러 가자. 말씀 얘기가 나오면 요거 신천지 가능성이 99%입니다. 신천지가 이런 일을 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교회들이 굳이 남의 교회 교인들을 모아가지고 성경 공부 안 합니다. 그래서 성경 공부하자, 말씀 공부하자, 당신 말씀 부족하다. 이 얘기가 결론적으로 나와야 됩니다. 이게 결론적으로 나오면 이건 신천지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하다가 공부한 데까지 갔어요. 그러면 거기서 공부를 하는데 처음 전제가 뭐냐 하면 성경은 100% 비유다. 성경 말씀은 비유가 아닌 게 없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왜 이렇게 나오냐면 뒤에 가서 큰 장난을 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성경이 어떻게 100% 비유입니까? 비유는 비유라고 말씀하셨어요. 100% 비유라는 건 사기를 칠 목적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전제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야 끝에 가서 임한을 끼워 맞추거든요. 그래서 성경은 다 비유다 그러는 거예요. 그 어떤 분들이 뭐 이렇게 얘기하죠. 어느 날 베드로가 고기 잡으려 하다 실패했다. 그런데 그날 예수님이 오셨다. 베드로가 그물을 정리하고 있었다. 그물이 뭐냐? 그물이 무슨 뜻이냐? 그물이 그물이지 뭐가 무슨 뜻이에요?
그날 중요한 건 그 실패한 현장에 주님이 오셨고 베드로가 주님을 만난 그게 사건이고 그게 중심이지 그물이 뭔 핵심이 있다고 그물이 뭐냐 그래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위험성 있는 그런 접근입니다. 성경은 100% 비유다. 이거는 뒤에 가서 크게 사기를 치려고 이건 의도적으로 지금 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성경은 다 비유다. 100% 비유다. 비유 아닌 게 없다. 이거는 큰 장난을 치려고 그렇게 시작하는 거다. 이렇게 알면 됩니다. 그런데 혹시 신천지 아니에요? 그렇게 물으면 100% 아니라고 합니다. 이 교회에 온 사람도 신천지인 게 보이는데도 신천지에서 왔나요? 그러면 100% 아니라고 합니다. 그럼 언제 신천지라는 사실을 알려주냐면 맨 끝에까지 공부를 다 했을 때, 끝에까지 갔다는 건 빠져든 거예요. 야, 재밌다. 와, 재밌다. 빠져든 사람. 빠져든 사람한테, 끝까지 빠진 사람한테 그때서 이분이 누군지 알아? 이만희야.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에 가서 그 독약을 마시고는 못 나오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는 14만 4천을 이 땅에 이제 그 신도수를 이루면 자기네들만의 세상이 온다고 그렇게 퍼뜨려 놨기 때문에, 그래서 저렇게 교회마다 다니면서 교회를 넘어뜨리려고, 성도 넘어뜨리려고 갖은 수단 방법을 다 쓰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그 만들어낸 잡지에 이렇게 나옵니다. 아름다운 신천지. 하나도 아름답지 않습니다. 실제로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거의 작업 단계에 들어가면 산더미 같은 서류를 만듭니다. 이 담임 목사님이 이만큼 비리가 있다. 다 조작한 겁니다. 그런 조작도 있을 수가 없어요. 정말 이 신천지 때문에 경찰도 진절머리 납니다. 그런데 시비를 걸었는데 이것도 안 받아줄 수도 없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정말 없는 비리를 산더미처럼 만들어가지고 시비를 걸면 그 싸움을 하면서 많은 교회들이 넘어갑니다. 대형 교회도 넘어가고 작은 교회도 넘어가고 수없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정말 그 입지가 굳어지면 자기네 패거리를 전도란 이름으로 한 사람 한 사람 불러들여요. 그 신천지화가 됩니다. 수적으로 신천지가 돼버리면 그때는 교회를 넘어뜨리는 거죠. 이런 정말 굉장한 일을 하는 것이 신천지 집단입니다. 그 과정에 모든 게 거짓말입니다. 그런데 거짓말이라고 안 하고 모략이라고 합니다. 자기네는 모략이래, 모략. 거짓말을 해놓고 모략이래.
신천지에 가서 교육받을 때는 보혜사 이만희. 보혜사는 예수님 다음에 오시잖아요. 보혜사 이만희. 이만희를 보혜사로 만듭니다. 그래서 신천지에 가서 가르치는 건 결국 이만희예요. 요한복음 15장 26절에 예수님이 말씀하기를 보혜사가 오시면 누구를 증거한다고 그랬어요? 예수님 증거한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가짜 보혜사는 자기 증거합니다. 자기 증거하기 바빠요. 그게 가짜죠. 보혜사 이만희. 그러면서 사람들을 유린해가지고 멸망의 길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집단에 가면 내가 보혜사다 그래놓고는 기자들이 가가지고 물으면 나 그런 말은 한 적 없어. 나 보혜사 아니야. 그럽니다. 그러면 그 취재한 그 영상을 그대로 가져가가지고 신천지 사람들한테 보여주면서 당신 교주가 이런 말을 했어. 그래도 따라갈래? 그러면 한 사람도 요동 안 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안 봐도 뻔합니다. 아니, 총회장님 왜 이런 말을 했어요? 그러면 야, 이 인간들아. 아, 그게 모략이지 모략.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어떻게 내가 바른 말을 하냐? 모략이다. 이러면 다 넘어가는 게 신천지의 모습입니다. 여기에서 정말 모든 걸 비유를 해가지고 장난을 쳐서 성경 공부를 한 사람들은 거기가 잘못됐다는 사실을 알고 나와도 기존 교회에 가서 적응을 못해. 약을 잘못 먹었기 때문에 그냥 아리송아리송하고 헷갈려가지고 어디 가도 적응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얘 보통 피해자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신천지는 이렇게 온다. 갖은 방법으로 다 올 수 있다. 그 사람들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취업도 합니다. 위장 취업. 그 목적을 이루면 나옵니다. 안 하는 게 없어요. 뭐 동아리면 동아리, 정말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동원합니다. 문화센터, 무슨 강좌 이런 것도 다 합니다. 그러면서 사람을 유인하는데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예측 불허의 방법으로 다가올 수 있다. 그런데 끝에 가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당신 말씀이 부족해. 말씀 공부해야 돼. 말씀 공부하러 가자. 내가 기가 막히게 가르치는 선교사 알고 있다. 이거 나오면 신천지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요즘은 다른 사람 뭐 그리스도인이라 그러면 옛날에는 얼마나 반가웠어요. 그래서 옛날부터 사기치는 사람은 있었어요. 그래서 반가워하다가 사기만 사람이 많이 있었는데 요즘은 참 전화번호 주기도 어렵고 그런 시대가 안타깝게 도래했습니다. 그런데 반갑게 말을 걸면서 전화번호 달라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이제 상대를 하면 되겠습니다. 결국은 말씀 공부하자는 나온 얘기 나오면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나는 나의 신앙관은 우리 교회 목사님이 가르쳐준 성경 공부 외에는 안 합니다. 그게 나의 원칙입니다. 이걸 고수하면 됩니다. 그러면 보쌈 해가지고 가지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내 정체성만 정확하게 드러내면 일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신천지는 이런 모습으로 오는데 정말 갖은 이단들이 앞으로 많이 생길 겁니다. 모든 시대마다 이단들이 생기겠지만 중요한 것은 다른 복음은 없다. 다른 예수도 없다. 다른 영도 없다. 이걸 굳이 정말 깊이 새기고 굳게 새기고 우리가 경계를 해야 됩니다. 바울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정말 신실한 처녀로 그리스도와 중매시키려고 그리스도와 약혼시키려고 애써왔습니다. 자기는 그게 온 목적인데, 모든 목적인데 우려하는 일, 그런 정말 사단의 궤계에 말려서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소원해지는, 멀어지는, 그래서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단절되는 그런 자리에 이르는 경우가 많이 있다. 그건 다른 복음, 다른 예수, 다른 영 받아들여서 그렇게 됩니다. 이렇게 경계하는 말씀 우리가 잘 새겼다가 정말 지금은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다른 복음을 전하는 그런 세력들이 올 때 우리가 늘 막아내고 자신을 지켜서 그리스도의 정결한 신부로 일평생 살아가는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놀라운 축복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원수마귀는 에덴 동산에 올 때부터 지금까지 한 사람 한 사람 넘어뜨리기 위해서 늘 온다는 사실, 다른 복음, 다른 예수, 다른 영을 제시한다는 사실, 이 사실을 항상 새기고 주님과의 관계를 끝까지 지켜가는 신실한 성도, 신실한 신부로 주 앞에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다른 복음을 가지고는 무리들을 볼 때에 항상 분별하게 하시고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